요한복음 4장을 보면 수가성에 사는 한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이 여인에 대해서 요한복음 4장은 이전에 5명의 남편을 가졌던 여인이었고 지금은 6번째 남편과 함께 사는 여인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냥 여기까지 나온 소개를 보면 이 여인이 참 문란한 삶을 살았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지만 그건 제 생각에는 틀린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여인이 음란한 삶을, 문란한 삶을 살았다면 5명, 6번째 남편과도 살 수가 없이 버림받은 여인이었을 겁니다. 그냥 저 혼자 긍정적으로 추측을 해보면 왜 이렇게 만나서 결혼하는 남자들마다 일찍 죽는지, 이 여인은 사별한 이유를 통해서 계속해서 남편을 만날 수 있는 법적인 근거를 가진 여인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 여인의 내막을 알려고도 안 하고 그저 6번째 남편과 사는 여인, 손가락질을 하고 재수없다 욕을 하고 마주치기만 하면 발길질을 하는 그러한 인생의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어찌 보면 이 여인의 모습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모습, 내가 짊어진 수고와 고통의 무게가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누구 하나 여러분들의 사정을 알려고 노력을 하나요? 누구 하나 여러분들의 마음의 모습이 어떤지를 관심이나 갖나요? 그냥 드러나는 모습, 그냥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으로만 판단하고 너무 쉽게 얘기해 버려서 그걸로 인해서 수없이 많은 상처와 갈기갈기 찢기는 우리들의 인생의 모습이 어쩌면 이 여인과 비슷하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선택한 것은 사람들과 될 수 있으면 마주치지 말자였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다 잠을 자는 뜨거운 햇빛이 비치는 그 대낮 시간에 이 여인은 행여나 누가 알아볼까 겁나 햇빛도 피할 겸 온몸을 칭칭 옷으로 감싸고 자신이 누구인지 알아보지 못할 모습으로 물동이 하나 짊어지고 우물가로 갑니다. 그 길이 얼마나 먼지 가까운지는 모르지요. 그러나 그래도 혹시나 하는 두려운 마음으로 이 여인은 최대한 발걸음을 재촉해서 우물가로 몰래 몰래 뛰어갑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져온 항아리에 물이 점점 채워져가 조금만 더 빨리, 조금만 더 빨리 하며 행여나 어떤 발자국 소리가 들릴까 이 여인은 조마조마합니다.
그런데 그때 어느 남자의 음성이 들립니다. 저기 아줌마, 내게 물 한 잔 좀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말을 들은 이 여인의 마음은 어떨까요? 물론 우리가 그 여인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냥 감정을 한번 이입해 봅시다. 내가 그 상황인데 누구도 만나기도 싫고 누구도 접하기도 싫고 그냥 나 혼자 버려진 채 나 혼자 살아가는 것이 내 인생의 운명이라고 생각하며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가는 것에 이제 익숙해졌는데 누구도 나를 불러준 사람도 없고 누구도 내게 말 걸어주는 사람도 없는 그 인생을 수십 년 살아왔는데 어느 순간 내 등 뒤에서 나를 부르는 음성이 들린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반가우시겠어요? 이 여인은 두려웠을 겁니다. 아이, 피한다고 피했는데 이 시간에 이 뜨거운데 잠도 안 자고 여기까지 나온 저놈은 뭐야? 별별 생각을 그 짧은 시간 다 했을 겁니다. 그런데 퍼뜩 드는 생각이 뭐겠어요? 이 동네 사람은 이 시간에 물 들어오는 것은 나밖에 없는 거 알 텐데, 저 사람은 왜 내게 욕을 안 하지? 저 사람은 왜 내게 재수없다는 말을 안 하지? 왜 저 사람은 내 발꿈치를, 내 엉덩이를 발로 딱 차버리지 않지? 이런 궁금증이 그 여인에게 예수께 돌아보게 만드는 원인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낯선 남자가 자신과 함께 사는 동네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 안도감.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목포를 벗어나면은 그 평안함과 안도감이 얼마나 큰지 알아요. 목포에서는 누가 목사님만 하면은 바들바들 떨려요. 우리 교회에서만 목사라고 <laughs> 불려지고 싶지. 그런데 밖에 나가면 다른 데, 아이고 주여, 대전이나 어디를 가면은요, 제가 목사인지 몰라요. 아, 대전은 아는구나. 그러니까 너무 편안해요. 그렇다고 뭐 특별히 뭐 할 것도 없지만. 여러분 아마 이 여인이 그런 느낌이었을 거예요. 저 나쁜 아줌마, 저 못된 여자, 이런 소리만 듣고 욕 지껄이는 소리만 듣다가 편안하게 불러주는 그 낯선 남자의 모습, 그것도 자기와 같은 동네 사는 아닌 사람임을 알고 얼마나 평안했을까요?
물을 따라줍니다. 그런데 그 남자의 입에서 그 여인의 아픔이 등장을 해요. 너에게는 남편 5이 있었고 지금도 6번째 남편과 살고 있지만 너 그래도 목마르지? 너 그래도 배고프지? 너 그래도 네 마음이 채워지지 않지? 이 이야기를 낯선 남자가 꺼내는 거예요. 얘기하고 싶겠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같으면 얘기하고 싶겠어요? 별 미친놈 다 봤네 하면서 뛰어가고 도망가겠죠. 그런데 여러분, 그 여인은 그 낯선 남자 예수에게 묻습니다. 예, 저 목말라요. 무엇으로도 행복을 찾을 수 없고 무엇으로도 안식을 누릴 수 없어요. 그때 예수가 그 여인에게 던진 유명한 말이 뭐가 있지요? 이런저런 물을 먹는 사람들은 목마를 거지만 내가 너에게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다라고 선포하십니다. 이 말을 들은 이 여인은 피했던 동네로 들어가 피했던 사람들을 깨우고 피했던 사람들의 얼굴을 맞이하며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기서 하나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무엇이 이 여인을 살렸을까요? 무엇이 이 여인을 피하고 숨는 인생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뛰쳐나가 드러나는 삶의 자리로 인도했을까요? 예수가 이 여인을 불러줬기 때문에 그래요. 누구도 안 불러줬던 이 여인을, 누구도 말을 건네지 않았던 이 여인에게 예수가 한 건 딱 하나예요. 물 좀 줘. 그 한마디로. 자신의 치부가 다 드러나는 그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인생이 다 밝히 드러나는 그 수치의 자리에서도 예수와 끝까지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이 여인의 모습으로 잡아끈 거지요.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함께 나누는 시간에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내가 뭐 해줄게 뭐 할게 이런 음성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말을 건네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이제 욥기 드디어 마지막 장이에요. 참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가 욥기 42장을 보면 가장 큰 관심이 뭔지 아세요? 이전보다 갑절로 주님이 축복하셨더라.
그건 별로 중요한 얘기가 아니에요. 이 본문을 가지고 야 그래 이렇게 고난을 이렇게 어려움을 이렇게 아픔을 다 꾹 참고 지내니까 하나님이 이전에 멋졌던 인생보다 더 갑절로 축복하셨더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 지내십시오. 저 이 설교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웃기는 설교고요. 지금까지 욥기 전체를 통해서 원인과 까닭이 없는 신앙을 주님께서 요구하셨는데 고통을 참아야만 갑절의 축복을 받는다는 결론을 내리면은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가지만 얘기하려고 해요. 자, 여러분 2절에서 6절까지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보실래요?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2절에서 오늘 본문은 아닙니다. 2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보세요. 제가 이거를 제가 히브리 원어를 번역해가지고 그 욥의 기도를, 욥의 고백을 제가 번역을 해서 해석을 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는 것과 본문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2절에서 6절입니다. 당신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으며 당신의 뜻이라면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알지도 못하면서 당신의 뜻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하고 떠들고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그래서 저는 주님께 말씀드렸던 겁니다. 아무것도 모른다고 말입니다. 인간의 이해를 벗어나는 당신의 놀라운 일들은 저로서는 알 수 없는 것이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려왔습니다. 하나님, 제발 제가 하는 말을 들어주십시오. 제가 하나님께 여쭤볼 테니 제게 알려주십시오라고 간절히 지금까지 기도하고 무릎 꿇고 왔는데 이제야 제 귀로 당신의 음성을 듣고 이제야 제 눈으로 당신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이 진흙더미와 잿더미 위에서 멸시와 조롱을 당해왔습니다. 이제야 당신으로 인해 제가 위로를 얻습니다. 아멘 할 수 있는 기도 아닙니까? 이게 2절에서 6절까지의 기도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니까. 비록 하나님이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별 볼 일 없는 존재라고 몰아가시면서 그 대답을 요구하고 있는 하나님의 음성이긴 하지만 욥에게 그 음성은 내가 이제서야 직접 귀로 당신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내가 이제서야 직접 내 눈으로 당신을 보았습니다. 내가 여전한 이 잿더미와 이 쓰레기더미와 이 쓸데없는 인생의 자리에 머물러 있지만 이제 내가 직접 듣고 본 주님으로 인해서 내가 위로를 얻습니다. 이게 욥이 드린 기도예요.
이 한마디의 욥의 기도가 들려지니까 여러분 7절부터 9절까지의 읽은 내용 속에서 세 번이나 똑같이 표현된 단어가 있어요. 또 지금 읽으려고 하지 마시고 저를 보세요. 눈을 들어 저를 보세요. 7절부터 9절까지는 이 1절에서 6절까지 이 고백을 했던 욥을 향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부르신지 아세요? 7절에서 9절은 내 종 욥이라고 부르고 계세요. 안 놀라시네요. 내 종은 어떤 뜻일까요? 내가 쓸만한 애, 내가 무엇이나 부탁할 만한 애, 이 표현일까요? 아니면 너는 내 거야 라는 표현일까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설교 시간에 여러분들의 가슴속에 내 종 누구누구라고 불렀다고 칩시다. 그럼 여러분들이 내 종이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이해하시겠냔 말이에요. 지금 내 인생의 형편과 지금 내 인생의 상황과 지금 내 마음의 형상 속에서 어떤 종이라고 여러분들을 믿고 싶으시단 말이에요. 지금 욥에게는 내가 너를 통해서 일할 거야, 내가 너에게 이거 시킬 거야 라는 그 종의 의미일까요? 아니면 너는 내 거야 욥아, 이 이야기일까요? 그게 여러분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이잖아요. 욥은요, 지금 쓰레기 더미에서 벗어나기를 기도해 본 적이 없어요. 욥은요, 지금 아픈 몸이 고쳐지기를 기도해 본 적이 없어요. 욥은요, 자기를 멸시하고 조롱하고 천대하는 친구들과 엘리후를 주님 어떻게 심판해달라고 기도해 본 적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 뜻이 뭐지요? 하나님 계획이 뭐지요? 하나님 저 힘드네요. 차라리 이럴 거면 죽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좀 속히 좀 당신의 뜻을 알려주시면 안 되겠어요? 이게 욥이 드렸던 기도의 전부잖아요. 그러한 욥의 기도에 하나님이 내가 너 이렇게 해줄게, 내가 너 이렇게 해줄게 한마디를 안 해요. 그냥 뭐라고요? 내 종 욥아. 야, 여러분 멋지지 않아요? 나는 애타 죽겠는데, 나는 지금 불편한 게 너무 많은데, 나는 지금 아픈 게 너무 많은데, 지금 이것도 해결되고 싶고 저것도 해결되고 싶고 지금 내 막막한 미래에 대해서 이런저런 계획과 꿈을 가져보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고 모든 것이 번번이 번번이 막히고 실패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누구 하나 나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어찌 되나 감시하는 것처럼 보이는 인생인데, 그 인생의 잿더미에서, 그 인생의 무게 속에서, 그 인생의 갈갈이 찢겨질 대로 찢겨진 내 모습 속에서 주님은 나타나셔서 하신다는 말씀이 뭐예요? 내 종 욥아.
여러분, 이 음성이 들려야 살 수 있는 거 아닐까요? 내가 너 시험 합격해줄게. 내가 너 이거 해줄게. 내가 너 가는 길 다 열어줄게. 이 얘기가 아니라 내 종 욥아, 너 내 거야. 이것보다 더 큰 음성이 있을까요? 감동이 안 되시나? 모두가 손가락질하는 욥이잖아요. 모두가 죄인으로 몰아가고 있는 욥이잖아요. 모두가 열이면 열다 생각할 때 쟤는 이제 끝났어라고 생각하는 인생이 욥이잖아요. 그런데도 주님은 그 사람에게, 그 욥에게 내가 부자 시켜줄게, 내가 옷 갈아입혀줄게, 내가 네 몸 고쳐줄게, 내가 너 비웃는 사람들 싹 죽여줄게, 이 얘기가 아니라 내 종 욥아. 이게 욥에게 제일 처음 들려진 주님의 음성이잖아요. 이 내가 주님의 것이라는 이 음성에 확신이 있어야 회복의 시작이 되는 거 아닙니까? 나를 향해서 주님은 계속 내 거라고 하는데, 나를 향해서 주님은 계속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소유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주님에 대한 확신도 없이 무슨 기대와 무슨 소망과 무슨 역사가 우리에게서 나타나겠어요? 2절에서 6절까지 그 욥의 기도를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마지막에 6절에 뭐 회개, 내가 회개하나이다. 이 회개라는 말이 위로라는 말이에요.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잘못한 거라고 저는 봐요. 내가 위로받나이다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위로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어떤 위로가 지금 가장 필요하십니까? 힘내, 너 할 수 있어. 이 말일까요? 등 한번 툭툭 두드려주면서 야, 너 소중한 사람이야, 이 말일까요? 아니요. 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내 이름을 부르시면서 너는 내 종이야. 이사야 43장 얘기들을 할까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야. 이게 지금 욥에게 들려지고 있는 주님의 음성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이 음성 들읍시다. 부자 되게 해줄게, 잘 되게 해줄게, 고쳐줄게, 이 음성이 아니라 내 종 누구누구야 라고 부르시는, 너 내 거야 라고 부르시는 그 주님의 음성이 우리의 가슴을 한번 감동시켜 봅시다. 그러면 잿더미 위에 있으면 어때요? 쓰레기 더미에 있으면 어때요? 내 몸이 병들었으면 어때요? 내가 꼬질꼬질하게 거지의 모습으로 있으면 어때요? 그래도 주님은 내 것이라고 하는데.
잘 나갈 때의 욥이 주님의 것이었다면 못 나가고 버림받았을 때의 욥도 주님의 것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건강할 때도 주님의 은혜였다면 내가 병들었을 때도 주님의 은혜는 내게 주어지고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형통하고 멋지게 살아가는 그 번영의 모습이었다면 지금은 초라하기 그지없이 막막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힌 인생이 되어버렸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것 아닙니까? 그런데 왜 우리는 이 음성에 집중하지 않고 자꾸 무엇인가를 행하시는 주님의 손길만 기다리고 있느냐는 거예요. 이렇게 주님께서 욥을 내 종 욥, 내 거인 욥이라고 선포하시면서 오늘 본문에 가장 멋진 말 한마디가 나옵니다. 여러분 9절을 보십시오. 9절에 보면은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나오죠? 여호와께서 욥을 어떻게 했다고요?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다라는 얘기는 우리나라 말로 참 표현하면 관용적인 표현이에요. 참 이쁜 사람을 볼 때, 지금은 좀 말이 퇴색했지만 이쁜 사람 볼 때, 야, 참 얼굴이 달덩이 같다. 지금은 살쪘다라는 표현으로 쓰여지기도 하지만 옛날에는 우리 어르신들 아시잖아요. 이쁜 사람은 참 얼굴이 달덩이 같다라고 표현했어요. 전 대전 사람이라 대전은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관용적인 표현이에요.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다라는 그 표현은 어떤 뜻이냐면 여호와께서 욥의 고개를 들게 하셨다라는 뜻이에요. 이 표현이 뜻한 것은 뭐냐면은 오늘 설교 제목이 뭐지요? 하나님은 내 편인, 내 편이신 하나님. 하나님이 고개를 들게 하셨다라는 표현은 뭐냐면 나 네 편이야. 그래서 좀 나쁘게 말하면 여러 사람 중에 나 너만 이뻐해. 이 표현을 쓸 때 고개를 들게 하다, 기쁘게 받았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내 거라고 욥을 부르시고 나서 하나님이 욥을 뭐라고 사람들 앞에, 친구들 앞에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나 너희들보다 욥을 더 사랑해. 나 네 편 아니야? 나 욥의 편이야. 여러분 감동적이지 않으세요? 왜 오늘 감동이 잘 전해지지 않지? <laughs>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정말 오랜만, 물론 마지막 장이라 해방감을 느끼긴 했지만 정말 하나님의 감동이 짙게 배어나왔던 설교의 준비였어요. 아, 오늘 전달력이 잘 안 되나 봐요.
끊임없이 욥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지적했던 그 세 명의 친구들 앞에서 제물을 가지고 와서 욥에게 제사를 드리래요. 번제를 드리래요. 다 태워버리는 제사를 드리래요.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라는 것도 있지만 욥과의 화목하라는 얘기도 있겠지요. 저는 그 제사를 중요하게 여기는 거 아니에요. 그 제사를 드리고 있는 그 세 명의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이렇다라고 얘기했던 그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요? 너희들이 잘못해서 나는 욥의 편이야. 한마디로 단호하게 딱 잘라버리세요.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욥이. 지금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 누구누구 편이야, 이렇게 모든 사람들 앞에서 선포한다고 해보세요. 여러분 기분이 째지지 않겠어요? 아, 별로 안 좋으시겠어요? 자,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열어볼게요. 지금 가장 시급한 것이 욥에게 이 쓰레기 더미에서 벗어나는 겁니까? 자신의 몸이 고쳐지는 것을 받는 겁니까? 아니면 예전보다 부자가 돼서 사람들에게 떵떵거리게 되는 것이 더 급한 문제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내 편이심이 선포되어지는 게 더 소중한 일입니까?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정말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는 선포가 더 중요합니까? 그럼 우리 기도가 바뀌어져야죠. 쓰레기 더미란 말이에요. 지금도요. 지금도 몸에 고름이 철철 흘러나오고 구더기가 몸에서 기어다닌다고요. 지금도요. 자신이 입고 있는 옷은 여전히 냄새가 나고요. 자신이 머물러 있는 그 초라한 자리에는 아무도 찾아올 수 없는 곳이라고요. 지금도요. 내 종이라고 했어도 내 것이라고 했어도 욥의 상황은 바뀌지 않았어요. 지금도요. 그런데 주님은 그 자리에서 내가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하는 그 문제에 대한 해결이 아니라 나 네 편이야. 말장난 같지요? 그러나 이것이 모든 회복의 시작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들 편이에요. 제 편도 아니라 여러분들 편이시란 말이에요. 내 편이신 하나님 때문에 내 것이라 부르시는 그 주님의 음성의 감동이 나를 사로잡고 있어야 그 이후의 일들은 주가 하시는 거지요. 마지막에 보면은요, 자신의 소유, 이전의 소유보다 갑절이나 많아졌더라 하면서 뭐 자녀들도 선물하시고 하시는 주님의 축복이 나와요. 그게 축복이 아니라 기억하세요. 내 거라고 부르시는 주의 음성이 들려지는 게 축복이고, 나 네 편이야 라고 부르시는 그 주님의 음성이 모든 사람들 앞에서 나 얘 편이야 라고 하시는 그 주님의 선포가 진짜 축복이라는 거죠. 이게 회복의 시작이에요.
저 여러분들 부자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 여러분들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저 여러분들 계획하고 하시는 거 하나님의 10배, 100배로 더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모든 사람들에게 야, 예수 믿는 사람 저렇게 틀리구나라는 소리 듣게 하고 싶어요. 그건 제가 할 일이 아니잖아요. 제가 먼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축복의 기도는 딱 하나예요. 주님, 당신의 것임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늘 어느 상황에서도 내가 어떠한 모습에서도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그 음성과 그 감동이 우리 대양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하루하루의 삶 속에 들려져서 주가 행하시는 기적들이, 주가 행하시는 일들이 나타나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이게 제가 드리는 기도예요. 오늘 설교 제목 잘 정했지요? 내 편이신 하나님. 그렇다고 어디서 네 편 아니야, 내 편이야 싸우지 마세요. 내 편이신 하나님. 부자였을 때 욥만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가난해진 욥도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멋진 모습의 욥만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초라해질 대로 초라해진 욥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간절하게 들어야 할 음성이 내 종 누구누구야, 너는 내 거라는 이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들의 가슴을 감동시켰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 것이 된 그 주님의 사람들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는 네 편이야. 걱정 마. 네가 어떠한 모습이라도 나 네 편이야. 이 주님의 음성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회복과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